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2절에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 요한복음 6장 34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얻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을 먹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의 떡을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생명의 떡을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방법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방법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생명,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51절에 보면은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세상을 위해서 자신의 살을 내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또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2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서로 다투면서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들으면서 아니 어떻게 사람의 살을 내어주는 게 가능하냐, 이게 맞냐, 이게 무슨 말이냐, 막 이런 식의 이야기를 서로 하면서 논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서로 논쟁하면서 다투니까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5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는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읽은 이 53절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함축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는 예수님의 몸, 그리고 우리를 위해 흘리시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인자의 살을 먹는다, 또 인자의 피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 자체에서는 앞으로 이루어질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53절 말씀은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 행하는 성찬 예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찬 예식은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몸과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예식이죠. 그래서 상징적인 예수님의 몸을 먹고 피를 마시게 됩니다. 오늘 53절에 나오는 말씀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음으로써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고백을 하는 그런 신앙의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3절 한 절은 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믿는 자들이 해야 될 그 행위, 믿는 자들의 신앙 고백, 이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뒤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세요. 54절에 보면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는 살아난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55절에 보면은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56절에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라고 말씀하시고, 57절에서는 살아계신 아버지로 인해 예수님이 사는 것처럼 예수님을 먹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인해 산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58절에서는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길게 말씀을 하셨지만 한 절 한 절을 놓고서 비교를 해보면 그냥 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표현을 바꿔가면서 그냥 같은 말씀, 같은 내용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것이 이 당시 유대인들은 아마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다 이해한 그런 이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긴 내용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고 싶으신 말씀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반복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이 요한복음 6장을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이 요한복음 6장에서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동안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 구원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되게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가요. 하지만 이 당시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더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초창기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었지만 신앙생활의 많은 형식들은 유대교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요일 날 사도행전 3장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와 사도 요한도 이제 유대교의 습관을 따라서 제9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가기도 하죠. 이건 유대교의 관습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유대교의 배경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유대교의 관습을 따라서 기도를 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가정에서 모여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아름다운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고, 또 유대교의 형식을 따라서 유대인답게 신앙생활을 하기도 했던 것이죠. 초대교회 초기에는 예루살렘에만 이 복음이 전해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음이 점점 퍼져나가면서 이 복음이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또 아예 유대인들과 상관없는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유대교의 관습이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유대교의 관습, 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굳건하게 지켜야 될 그런 이제 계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예수님을 믿어도 이 율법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이 그들 안에 가득했어요. 특히나 이제 할례를 받아서 유대인이 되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제 만연하게 퍼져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방인들을 향해서, 나중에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할례를 요구하거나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는 이제 그런 유대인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뭐 율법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뭐 할례라는 걸 받아본 적도 없고 막 뭘 해야 되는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자꾸 이 혼란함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출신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 이방인들은 그게 뭐냐, 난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방 지역에 있는 초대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중엔 이것이 더 규모가 커져서 아예 율법을 강조하는 이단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사도와 초대교회의 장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어떻게 적용을 시킬 것이냐, 어떻게 가르쳐서 그들을 올바르게 인도할 것이냐, 이런 거를 가지고 회의를 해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었냐면은 율법 문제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회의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방인들에게는 우상숭배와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는 것만 주의하게끔 하고 나머지 율법은 따르지 말라고 해라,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것에 있어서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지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 가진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이방교회에 퍼져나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 로마서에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인 갈라디아서에서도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을 하면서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원래 구원은 믿음으로 인해서 얻는 것인데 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행함으로 자꾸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초대교회에 퍼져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유대인 출신의 신자들이 율법, 그 율법을 지키는 행위들을 강조한 이유는 이들의 의식 속에 이 율법에 대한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평생 예수님 믿기 전부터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배웠고 율법을 지키면 안 된다라고 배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계속해서 율법을 강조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뭐 복음이 들어온 지 이제 140년이 넘어가긴 하지만 오래전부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불교, 유교, 무속신앙 이런 종교들이 왕성했던 나라예요. 그런데 이 우리나라에 전통적으로 있던 이 종교들 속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변형이 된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에 와서 서로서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불교나 유교나 무속신앙에 다 통틀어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복을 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교를 믿는 목적도 복을 얻는 것이고, 유교를 믿는 목적도 복을 얻는 것이고, 무속신앙을 믿는 것도 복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 종교에서 모두 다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자꾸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무슨 노력을 해야 되고 내가 무언가 애를 쓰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성이면 감천이다라고 하는 속담이 이제 있는데 그런 속담을 우리가 많이 사용합니다. 이 속담의 뜻이 뭐냐면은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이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결과를 얻고 싶으면, 하늘을 움직이고 싶으면 정성을 가득해야 된다. 정성을 들인 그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에 가면은 우리가 이제 뭐 은혜를 입기 위해서, 소위 복을 받기 위해서 뭔가 불공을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뭐 춘향전 이런 심청전에서 이게 보면은 심청이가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공양미를 바치죠. 그렇죠? 그래서 불교에 보면은 공양에 대해서 다양한 공양들이 있습니다. 승려에게 하는 공양도 있고 절에다가 바치는 공양도 있고 여러 가지 공양이 있어요. 그 공양을 해서 정성을 들여야 내 소원을 부처님이 들어주신다, 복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불교에서 108배를 하는데 이게 원래 108배의 목적이 번뇌를 잊기 위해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108배를 왜 하느냐? 108배를 해서 정성을 들여서 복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교도 복을 받기 위해서 정성을 들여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교에서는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데 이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원래의 의미는 효도입니다. 효도. 내가 부모님 살아계실 때 제대로 하지 못했던 그 효도를 죽어서 다 한다, 이런 의미로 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왜 드리죠? 부모 조상으로 인하여서 내가 복을 받으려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내가 제사를 잘 드려야 부모님이 나에게 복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교를 믿으면서 제사를 드리는 행위들도 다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럼 무속신앙은 어떤가요? 무속신앙은 더합니다. 모든 것이 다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뭐 우리 예전에 사극에 보면은 뭐 새벽에 정화수를 떠놓고 빌면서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다 뭐 하는 거예요? 정성을 들이는 거예요. 뭐 하려고요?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오래된 종교들을 다 돌아보면은 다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정성을 다해야 되고, 그래야 내가 나에게 뭔가 유익이 생기고 천지신명이건 부처님이건 뭐 조상신이건 다 나를 도와준다, 이런 의식이 우리나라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대로 깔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했다 하는 이 현대 시대에도 동일하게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뭐 기독교 인구가 줄어든다, 뭐 종교 인구가 줄어든다라고 말해도 여전히 점집은 잘 돼요. 뭐 사주팔자 보는 사람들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왜요? 그것이 우리의 그 의식 속에 다 깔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을 받고 싶은 마음, 내가 그것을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다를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도 비슷하다고 말을 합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복을 받고 싶어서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내가 예배를 안 빠지고 예배를 잘 드리면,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뭔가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그 복을 받고 싶어서 신앙생활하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을 받고 싶어서 이렇게 정성을 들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라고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그 복에 대한 생각들이 깔려있다 보니까 기독교를 믿어도 불교를 믿어도 유교를 믿어도 무속신앙을 믿어도 똑같이 복을 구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그 다양한 종교를 구분하는 방법 중에 종교를 고등종교와 하등종교로 구분하는 것이 있어요. 이 고등종교와 하등종교를 구분하는 방법들은 이제 기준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기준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왜 종교를 믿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말하는 고등종교에서 고등종교를 믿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신을 숭배하는 겁니다. 신을 위해서 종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그 신이 위대해 보이니까, 정말 그 신이 진짜인 것 같으니까 그 신의 위대함을 찬양하면서 그 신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종교의 모든 관심은 신에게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을 기쁘게 하는 것, 신의 뜻을 따르는데 많은 관심을 두는 거고 그 뜻을 행하기 위해서 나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등 종교는 모든 종교적인 관심이 나를 향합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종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복을 받고 싶고 내가 그 신을 섬김으로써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등 종교는 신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거나 헌신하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대가는 지불해도 무언가 주지 않아도 나를 위해서, 나를 신에게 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원래 기독교, 그리고 기독교의 배경인 유대교, 이런 종교의 가장 기본적인 그 모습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고등 종교에 속합니다. 여러분, 유대교도 그렇고 기독교도 그렇고 나를 위해 믿는 신앙이 아니에요. 원래 유대교 이전에 하나님을 믿는 종교, 이제 흔히 야훼 종교라고 하는데 이 야훼 종교는 복을 구하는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원래 배경이었던 이 유대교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뭔가 유대인들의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뭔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유대인들의 관심이 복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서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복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고 내가 하나님에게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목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서 다시 개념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기독교가 시작이 되는데 그때에도 예수님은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구원, 그냥 예수님 믿으면은 영생을 얻는다, 이런 이야기만 계속해서 하시는 거예요. 뭐 우리가 인간적으로 필요로 하는 복이나 뭐 아니면 유익 같은 것들, 그런 거는 예수님은 다 항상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다 아신다, 알아서 하실 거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만 하시지, 뭐 너희가 나를 믿으면 너희가 부자가 될 것이고 이런 말씀 예수님은 하지 않으신단 말이죠. 실제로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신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구원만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믿는 이 종교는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등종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는 이 종교가 고등종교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고등종교의 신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고등종교의 신자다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수님을 신으로 믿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구원자로 믿기 때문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섬겨야지, 내가 뭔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섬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복을 받는 것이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우리는 복을 바라는 다른 종교들, 소위 하등 종교라고 말하는 그런 신앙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원래 우리 종교는 고등 종교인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마음이 이 종교를 하등 종교로 만들어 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몇 년 전에 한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어느 무당의 글을 읽어주셨어요. 청주에 있는 어떤 무당, 유명한 무당이라고 하는데 그 무당이 이제 종교에 대해서 쓴 글이었습니다. 근데 그 글 안에 보면은 이 무당이 기독교인과 대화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무당이 기독교인과 대화를 하는데 그 기독교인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기독교는 고등 종교고 무속은 하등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 무당이 기독교인과 언쟁을 벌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무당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복을 비는 것, 기복신앙을 하등 종교라고 하는가? 그렇다면 기독교 믿는 이들은 잘 살게 해달라, 병 낫게 해달라, 취직하게 해달라, 안 비는가? 그들이 비는 것도 기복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그대들의 하나님이, 그대들의 예수님이 대단하다고, 전지전능하다고 생각한다면 고등종교답게 굴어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 무당이 그 뒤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기독교인들의 행위와 무속신앙을 믿는 사람들의 행위를 비교합니다. 기독교인들이 교회에 나와서 헌금하는 것처럼, 복을 바라면서 헌금하는 것처럼 우리 무속신앙 믿는 사람들도 그냥 복을 바라면서 하나님께 신에게 지성을 드리는 것이다. 뭐 기독교인들이 뭐 은혜 받았다고 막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우리도 그 신이 내려주시는 은총에 감사해서 눈물을 흘리는 거다. 뭐 이런 식의 비교를 합니다. 그렇게 비교를 하고 보니까 기독교인들의 행위와 무속신앙을 믿는 사람들의 행위가 똑같아요. 다르지 않습니다. 신을 경배하고 돈을 드리고 뭐 노래를 부르고 신비한 체험하고 이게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보면 이들이나 우리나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이 달라야 할까요? 그럼 그들과 우리가 뭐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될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겉으로 보이는 모습들, 행위들 이런 거는 다르기가 어렵습니다. 이건 모든 종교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다를 수가 없어요. 기독교나 불교나 그냥 뭐 이름만 다르고 조금의 형식만 다르지 다 비슷하게 신앙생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이 달라야 되느냐? 그것은 행위가 아니라 행위의 목적이 달라야 하는 것이죠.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는가? 왜 예배를 드리고 왜 헌금을 하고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왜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가? 그 이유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수님을 신으로 믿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행위로 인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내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행위를 하는, 행함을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 언급되어 있는 믿는 자의 행위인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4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아, 믿음이 있고 행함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을 얻을 수가 없구나, 아무런 복을 받을 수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행동을 해야 된다, 그래야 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행함을 하면 복을 받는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과 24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성경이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함에 대해서 야고보서가 이야기를 하면서 예시를 누구로 드냐면 아브라함으로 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게 되죠. 그런데 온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서 자꾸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하게 됩니다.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자꾸 자기의 종중의 한 사람인 엘리에셀을 후계자로 세우기도 하고 사라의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죠. 그래서 이때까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언제 인정을 받느냐? 하나님이 주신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인정을 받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창세기 22장 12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행위를 보시고서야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행위로 드러나고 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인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해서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행함으로 내 믿음을 드러내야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드러내는 표시인 것이지, 뭔가 그것을 가지고 복을 받거나 유익을 얻거나 뭔가 특별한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목적의 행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하는 것이 성찬에 대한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기억하는 그 예식에 참여함으로써, 그 행위를 함으로써 예수님을 믿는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단지 그냥 나 예수님 믿어요, 나 기독교인이에요 말만 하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행위로 드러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이 온전히 우리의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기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 영생한다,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실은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의 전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그냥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뿐인 것이죠. 세상에 떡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떡을 얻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지 말씀해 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복을 받고 싶어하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이 오래된 생각들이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게 만듭니다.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복을 얻으려고 하고 뭔가 행위를 통해서 내 믿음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를 통해서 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게 많은 신앙인들이 성경에는 나오지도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지도 않으신 그런 것들을 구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올바른 신앙생활, 올바른 행함은 그저 구원을 바라며 영생을 바라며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을 행위로 드러낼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복이 아닌 구원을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